예, 안녕하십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 김현준입니다. 이곳 세종국가시범도시 오 다시 일 생활권은 기획 단계부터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의 테스트 베드로 조성 중인 엘에이치 스마트시티 사업의 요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십이월이 되면 사업이 준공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오티, 드론, 빅데이터 등 스마트 기술이 집약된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시티가 이 자리에 들어설 것입니다. 국내 최초로 시행되는 이번 스마트 건설 자동화 시범 사업에는 설계부터 시공, 유지 관리까지 건설 전 과정에 통합 관리가 가능한 비아이엠 기술이 적용됩니다. 또한 건설 정보 통합 관제센터와 현장 간의 파이브지 통신망을 바탕으로 첨단 자동화 무인 장비를 운영하여 실시간으로 작업 관리를 가능케 함으로써 건설 현장의 생산성을 제고시키고 또한 근로자의 소중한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현재 국내 건설산업은 노령화, 안전사고 증가, 대외기술 경쟁력 약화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건설 분야의 생산성과 안전성 확보를 목표로 건설 자동화 기술 활성화 기반을 구축해 나가기로 하였으며, 그 테스트베드로서 스마트시티 세종국가도시를 대상지로 선정하였습니다. 건설 자동화 기술은 건설 산업의 생산성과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스마트시티 세종국가시범도시에 적용되는 건설 자동화 기술. 우리가 추구해야 할 스마트 건설 자동화의 최종 미래상을 완전한 자동화로 구현되는 레벨 오라고 본다며, 스마트시티 세종국가시범도시 현장에 적용되는 기술은 레벨 이, 삼 수준의 machine guidance 및 원격 조종 굴삭기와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 운반 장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국토교통위 소속 세종시을 국회의원 아, 강규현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제가 경험을 해보면서 느낀 게 아, 안전이 최우선이다. 그래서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서 자동화 시스템도 개발돼야 될 것이고, 어, 특히 위험성이 높은 공종에 대해서, 즉 인공지능이 감, 가미된 뭐 로봇을 개발한다든가 이런 노력들을 좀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편 자동화 사업으로 인해서 신산업을 육성을 하고 또 신규 일자리를 창출을 해야 되겠다. 이게 또 핵심이 한국판 뉴딜입니다. 자율차, 그리고 뭐 드론, 파이브지, 또 뭐 누수계측 자동 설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적용 분야는 상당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국회에서 하여튼 힘껏, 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자동화 사업으로 인해서 이제 기존에 우리 노동자들이 또 실-, 실직될 우려가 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장관님께서 좀 고민 좀 해주십사 하는 부탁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스마트라는 거를 제가 네이버에서 찾아봤습니다. 영리하고 똑똑한, 맵시가 좋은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스마트에다가 마음을 더해서 누구나 다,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디지털 환경이 되도록 저도 같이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장 이춘희입니다. 오늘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 건설 자동화 시범사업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국 최초로 우리 세종시에서 건설 자동화 시범사업이 추진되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세종시는 이제 국가가 투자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국책사업도시입니다. 스마트시티 사업 또한 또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서 추진하는 이 사업에 적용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또 가장 잘 추진해야 될 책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세종시는 스마트 사, 스마트시티 사업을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에 우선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테스트베드로 우리 시와 우리 시민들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마트시티는 어, 백지 상태로 보여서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국회가 있는 여의도만한 면적입니다. 여기에 사 차 산업 기술을 집약해서 건설하고 이것은 아마도 전 세계를 통틀어서도 유례가 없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조성 단계부터 우리, 우리나라가 정말 자랑하는 첨단 아이티시티를 어, 우리 민간기업이 마음껏 적용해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어, 모빌리티 등 일곱 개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접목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세종시는 어, 미래형 도시 모델이 어떤 것인지 세계인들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 참여하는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오늘 어, 개막식을 갖게 되는 이제 건설 어, 자동화 사업 역시 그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두가 합심해 구축해낸 건설 자동화 시범 사업이 다시 한번 세계적인 모범 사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정면 상공을 한번 봐주십시오. 먼저 정면을 주목하시면 지금 상공에 드론이 이곳 시험장을 향해 힘차게 비상을 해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환영의 박수로 한번 힘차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소개한 장비를 포함해 앞에 있는 커다란 두 대의 굴착기는 모두 원격 조종 굴착기입니다. 실제로 운전원이 접근하기 힘든 곳, 산림지역과 같은 위험지역에서 장비를 원격으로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장비는 성토 작업을 하는 삼십 톤 원격 디젤 굴착기입니다.
여러분 두 장비에 힘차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이제 조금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토공을 운반하는 자율주행 운반장치입니다.
자, 이제 뭐.
관람석을 향해 단체 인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인사를 받아주세요. 스마트 건설 장비들이 초청 내외 귀빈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를 건네겠습니다. 여러분, 무인 운반 차량들은 환영의 인사 메시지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환영합니다 라는 외침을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스마트 건설 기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운전자가 탑승하지 않고 원격으로 조정하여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두 번째 순서를 멋지게 열어주고 있습니다. 드론과 볼보 스마트 건설 장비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세종 스마트시티 건설자동화 시범사업 개막 기념행사 이 부 행사로 건설자동화 장비 시연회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무인 운반 차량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요. 가장 멀리 있는 장비로 향해 가는 것 같습니다. 구동 중인 여덟 대의 장비 중 두 대의 굴착기 바로 앞에 두 대가 있고요. 다섯 대의 무인 운반 차량 지금 이동하고 있는 차량들입니다. 이 모든 차량들은 전기로 충전되어 구동됩니다. 전기 구동 장비의 매력이라고 하면 앞서도 소개했지만 낮은 전력 소비, 그리고 저렴한 전기 사용료가 아주 큽니다. 여기에 기존의 내연기관 건설 장비 대비 유지비를 육십 퍼센트 이상 절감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현재 작업장 기준으로 매년 이백 톤 이상의 탄소 배출 저감이 가능합니다. 친환경 전기 구동 장비를 운용한다면 굉장히 요즘에 아주 중요한 이슈죠. 기후변화에 적극 대응하는 것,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원격 조종 시스템의 장점은 무엇보다 소음이 심한 고위험 작업 시에 안전하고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에 보시는 장비는 자동화 컨트롤 기능을 이용해서 원격으로 복잡한 평탄 작업까지도 한 손으로 가능한데요. 여러분 지금 오른쪽 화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바로 저곳이 원격 조종실입니다. 원격 조종실에서는 마치 그곳에서 화면을 보며 나는 시연을 하는 것 같지만 현장은 바로 이곳에서 움직이고 있죠. 다음은 건설 안전관제 시연을 함께 보시게 될 텐데요. 건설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볼보 머신 런웨이를 감상하게 될 텐데요. 볼보 머신 런웨이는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퍼포먼스입니다. 지금 감상합니다. 굴착기가 무인 운반 차량에 인사하며 손짓을 하는 거 보이시나요? 자, 손짓하며 지금 무인 운반 차량을 부르고 있는데요. 현재 무인 운반 차량들이 회전하며 주행을 합니다. 손짓에 화답이라도 하듯이 보고 계신 무인 운반 차량은 단독 조향과 듀얼 조향이 선택적으로 가능하다는 걸 여러분께 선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듀얼 조향 시에는 선의 반경을 크게 줄일 수 있어서 이렇게 회전을 할 때도 좁은 작업 환경에서 상하차 운송이 가능하다는 걸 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가 하면 무인 운반 차량은 전륜과 후륜의 조향 또한 독립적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서는 장비의 횡이동이 가능합니다. 종횡이동이 모두 가능하니 역시 복잡한 현장의 조건에 맞춰서 아주 유연하게 운송하는 것이 수월해졌습니다. 현재 무인 운반 차량들은 여러 각도로 움직이면서 현장에서 있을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퍼포먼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즐거움 또한 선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마운 마음을 담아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작은 미세한 움직임들을 조금 전에 화면에서 확인하신 통제센터에서 모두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데요. 잠시 후에 여러분께서 투어를 하시며 통제실에 가신다면 뜨거운 격려의 마음을 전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볼보 스마트 건설 장비 런웨이와 함께 하셨습니다. 멋진 쇼를 준비해주신 볼보 건설기계 기술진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따뜻한 마음을 담아 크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스마트 건설 장비들이 여러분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저 멀리 하트 보이시나요? 굴착기 하트를 여러분은 처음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굴착기에게 받은 하트를 그대로 한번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손하트로 한번 화답해 주실까요? 손으로 하트 한번 만들어 주시죠. 아우, 좋습니다. 어떤 모습이어도 좋습니다. 손가락 하트도 좋고요. 머리 위로 하트를 보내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건설장비 시연의 멋진 마무리를 여러분의 목소리와 함께하고자 합니다. 모두 마스크 착용하고 계셔서 소리를 거의 내지 못하고 계셨어요.